안녕하세요, 박지훈입니다. 제가 오늘 일이 있어서 대전에 왔습니다. 대전 유성인데요. 시간이 좀 있어서 좀 런닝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 너무 좋은데요? 갑천인 것 같은데, 감천? 갑천? 네, 이렇게 어른들 게이트볼 치고 계시고, 이렇게 자전거 길인 것 같은데 자전거 길도 잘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여기 오늘 한 바퀴 뛰어보려고 합니다. 날씨가 좋아가지고 너무 기분 좋게 뛸 것 같습니다. 한번 잘 뛰어보겠습니다. 네, 그럼 뛰어보겠습니다. 와, 엄청 좋네. 1km 5분 32초, 2km 5분 31초, 3km 5분 36초. 더 가도 강 건너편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4km까지만 가고 다시 되돌아온 다음에 이 강을 건널 수 있는 편으로 해서 건너편으로 가보겠습니다. 5분 47초 4km고요. 여기서 유턴하겠습니다. 여기가 호텔 오노마 모르겠다. 신세계. 역광이다. 오늘은 날씨가 다한 것 같습니다. 5km 6분 4초, 5km 6분 4초. 대전이 오늘 춥다고 했는데 와보니까 따뜻하네요. 근데 맞바람이 좀 불긴 한데 좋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이제 6분 30초대로 뛰도록 하겠습니다. 하얀색 뭐고 오리, 천둥오리 뭐 모르겠습니다. 오리도 있고 뭐가 많네요.
아, 대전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해가지고 길을 강 건너편으로 갈게요. 강변이라 그런지 아직 날파리가 엄청 많아요. 지금 여기도 앞에도. 그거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카이스트교입니다. 나노 종합기술원 카이스트. 6km 6분 32초. 물고기 사냥을 하고 있어요. 백로, 오리. 7km 6분 10초. 요 정도 페이스 유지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8km 6분. 여기가 갈대가 엄청 많네요. 네, 9km 5분 53초. 여기서 유턴 하겠습니다. 마지막 1km. 랩타임 5분 57초. 10km. 전체 59분 14초. 평균 페이스 5분 55초. 네. 아우, 재밌게 잘 뛴 것 같아요. 아, 저도 러닝하면서 제일 많이 드는 생각이 기록을 어떻게 하면 올리는가. 그래서 뭐 처음에 7분 30초 대 뛰다가 5km를 6분 30초, 그다음 6분, 그다음 5분 45초 정도까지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10km도 5분 45초 정도 되니까 이제 더 빨리 달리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목표를 딱 설정해 놓고 그거랑 경쟁하는 거야. 거기까지 빨리 도달하려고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부상이 오는 면도 있고, 딴 것보다 저를 막 괴롭히는 거예요. 힘들게. 물론 어느 정도의 목표를 설정해 놓고 그걸 향해 열심히 달려나가는 거는 필요하지만 나를 괴롭히는 정도? 그런 형태는 좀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비교하는 거, 사람이든 환경이든 또는 기록이든 어쨌든 비교하면서부터 좀 괴로운 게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갖고 싶고 되고 싶고 이루고 싶고 막 그런 거. 그래서 그런 비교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조금은 여유 있는 마음을 가지고 좀 즐기는 게 런닝이든 아니면 다른 무엇이든 잘 해내는 최선의 방법이 아닌가, 좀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지금 5분대 500 또 430 요 정도를 목표로 설정하고는 있지만 지금 당장은 아니고 아주 오랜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무엇보다 다치지 않고 좀 즐기면서 이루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1년이든 2년이든 좀 즐겁게 러닝하고 또 그 러닝으로 얻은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일상의 삶을 좀 살아가자, 이런 마음을 계속 왜냐하면 그런 비교와 목표를 향한 그 마음이 올라오니까 계속 다짐하고 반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뛰는 것 자체가 재밌는 것 같아요. 또 오늘은 사실 좀 잘 안 뛰어지더라고요. 어쨌든 여러분도 이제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다 또 괜찮아졌다 이렇게 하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겨울철 러닝이 그렇게 좋대요. 살 빼는 데도 좋고 체력 키우는 데도 좋고, 그래서 추워도 날씨가 싸늘해져도 계속 러닝 하셔서 건강 유지하시고 또 일상에도 활기가 넘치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박지훈이었습니다. 숑.